안녕 여러분, aehanal입니다. 지금 굉장히 초췌하고 힘든 상태로 나왔죠? <laughs> 바로 내일 가까운 데로 여행을 가는데 거창한 그런 막 돌아다니는 여행은 아니고 그냥 방 안에만 계속 있는 글램핑을 가려고 합니다. 거의 호캉스를 되게 많이 갔던 것 같아서 이제 호캉스는 좀 지겹다 해가지고 그럼 좀 색다르게 겨울이라 좀 추울 것 같긴 하지만 글램핑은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그래도 캠핑은 좀 자신이 없어서 그래서 내일 일박 이일로 이렇게 갈 건데 이제 주말에 놀러 가려고 하니까 편집을 빨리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지금 밀린 편집이랑 빨래하고 막 집안일하고 막 이것저것 하고 바빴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굉장히 초췌해졌고요. 그래서 지금 거의 열두 시가 다 되어가서 내일 버스를 타고 가평으로 갈 거기 때문에 빨리 자야 될 것 같은데 어... 일단 짐을 싸볼게요. 가방을 갖고 와서 짐을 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백팩을 가져왔고요. 아무래도 제가 술 사는 것도 있고 카메라 충전기도 가져가야 되고 이것저것 생각보다 짐이 많을 것 같아서 그냥 편하게 백팩을 메기로. 그래서 짐을 한번 같이 챙겨봅시다. 못 챙기지? 놀러 간 게 너무 오래돼가지고 뭐 챙겨야 될지 모르겠어요. 일단 제가 놀러 갈 때 가져가면 재밌을 것 같아서 다이소에서 몇 개 사온 게 있어요. 그거 보여드리면서 같이 넣어볼게요. 이거 술자리 퀴즈왕. 이게 술게임 하는 건데 뭐 오 초 안에 명품 브랜드 다섯 개를 얘기하세요 막 이런 건데 한별이가 옛날에 갖고 온 적 있었어요. 근데 이거 진짜 재밌더라고요. 약간 그 나의 멍청함, 무식함 이런 게 탄로날 수 있는 게임이긴 하지만 그런 게 창피하다 이러면은 비추. 전 같이 가는 친구들이 어 그런 걸 개의치 않아 <laughs> 개의치 않아 할 것 같아서 한번 챙겨봤고요. 그리고 이거! 이거는 주막 마블이라고 해가지고 주막 컨셉의 주루마블 같은 건가 봐요. 그래서 천 원밖에 안 해가지고 성인용이라고 써있어요. 이게 또 성인밖에 못 사거든요. 술게임들? 이런 게 되게 잘 나오더라고요. 이거 말고도 한 다섯 개인가? 종류가 더 있었어요. 막 커플들끼리 할 수 있는 그런 젠가 같은 것도 있고 뭐 사다리 게임도 있고 윷놀이도 있고 진짜 많았어요. 이거 이름이 스파클란지 몰랐는데 엘오브이 쓰는 그거 있잖아요. 불꽃놀이. 그것도 있어가지고 한번 사봤어요. 이거는 애들이랑 사자고 합의한 건 아니었는데 그냥 제가 하고 싶어서 <laughs> 한번 사봤습니다. 삼십오 개나 들어있는데 이천 원밖에 안 해요. 진짜 가성비 갑인데 삼십오 개 중에 막 세 개만 되고 이러는 거 아니야? 의심스러운 가격인데 이거? 일단은 가져가는 걸로. 글램핑 준비물 유흥거리.
다음에 이날을 위해서 미리 사둔 바카디 술. 이건 이제 칵테일 같은 그런 술인데요. 모히또 맛이에요. 그래서 되게 상큼한 그런 시원한 맛? 라임과 민트 소다. 약간 이런 비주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모히또. 이게 그 술 종류 중에 럼이라는 술이래요. 근데 그 럼이 원재료 그게 사탕수수여가지고 되게 술을 못 드시는 분들도 달달하게 잘 먹을 수 있는 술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쓴 걸 잘 못 먹어서 이걸 한번 사봤고요. 그리고 요즘은 좀 맛있는 술을 먹고 싶더라고요. 그리고 이 레이지 라임. 이게 사실 레몬즙이 더 유명하긴 한데 이게 라임 계열의 술이니까 라임즙을 넣는 게 더 맛있지 않을까 해가지고 같이 사서 가져가려고 합니다. 생각보다 챙겨갈 게 없네. 뭐 속옷 같은 거 그리고 치약 칫솔 요 정도 챙기면 될 것 같은데 그거는 내일 씻고 나서 챙기면 될 것 같고요. 어차피 내일 아침에 일곱 시에 일어날 거기 때문에 아침을 먹고 가야 돼서 그때 일어나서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여러분, 다음 날이고요. 오랜만에 렌즈 껴서 안경을 안 꼈더니 굉장히 어색하네요. 되게 <laughs> 휑한 그런 느낌이다. 일단 지금 나가야 되는데 대충 준비는 다 했고요. 이런 그 벽돌색 원피스에 카디건을 입었어요. 좀 소풍 가는 그런 느낌으로. 안에 입은 게 언박싱 영상 찍었었는데 되게 그 찜질방 그런 가운 같았단 말이에요, 그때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입으니까 괜찮은가? 모르겠네. <laughs> 그리고 이제 버스를 타러 가야 되는데 저 보조 배터리도 챙기고 핸드폰도 챙기고 에어팟도 챙기고. 어, 어, 술 때문에 가방이 너무 무거운데? 날씨가 조금 흐리네. 그래도 비나 눈이 안 오는 거에 다행으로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요즘 계속 눈이 왔어가지고. 근데 글램핑 할 때 눈 오는 거 약간 감성감성하긴 한데. <laughs> 그러면 빨리 버스 타고 터미널 가서 시외버스를 타고 갈 거라서 가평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십 분까지 뭐 하지?
그니까 그 우리 뭐 마실까?
습니다. 이따 가서 다시 킬게요. 세진이 만나서. 신나?
아, 멀미나. 좀 흐린 것 같기도 하고.
아니 엄청 흐리다니까? 아, 화장실 가고 싶어서 세상이 너무 노랬었어.
그런 거 치고는 멘탈이 아주 완벽했네.
그럴수록 이거에 관한 주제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안 돼. 다른 주제를 <laughs> 더 말을 해야 돼. 나 좋은 마트다. 바로 앞에 있네. 즐겁고 행복 가득 좋은 마트. 좀 좋아 보이는 카트 가져왔어.
<laughs> 거짓말.
<laughs> 입장.
아, 재밌겠다.
여기서부터 돌까? 정육부터?
어. 이거 더 사줘?
양송이구나.
이렇게? 이렇게 추가로 살까?
어, 더 사줘. 어, 어.
어, 가브리랑 항정이랑 약간 비슷한 느낌이야. 둘 중에 골라.
그래? 근데 얘는 우리가 썰어야 되잖아, 항정.
어? 그러네.
어, 그래서 가브리살이 더 먹기 편하지 않을까?
썰린 항정 없나?
많이 비싸, 한우?
부채살 이런 거 진짜 맛있는데 채끝 진짜 맛있고.
오, 그렇게 못 살 가격은 아니긴 하다, 야. 채끝등심 이런 거 먹을까?
비싸긴 비싸다. 근데 꽃등심 진짜 비싼 거 보이지?
모르겠어. 나 이런 거 잘 못 고르거든.
마블링은 얘가 더 예뻐 보이는데? 아, 저 위에 거. 이게 진짜 맛있어 보인다.
삼만 이천이백 원 저거?
어.
저걸로 살까?
어. 아, 예쁘다.
도끼는 이 정도면 사도 될 것 같아.
짠, 술도 이만큼 샀어요.
혜진아. 어, 우리 지금 술도 사고 있는데 병맥주 너도 먹을래?
헤헤. 이건 그냥 내가 먹고 싶어서 사는 거.
말했잖아.
달달? 이거 궁금하다. 칸초 바닐라.
사, 사, 사.
이거 맛있어 보여.
맛은 없을 것 같아.
<laughs> 사긴 해주지만 객관적인 편이네. 달달한요? 근데 나도 짠파여가지고.
인천 오고 나서 다 죽었구만 과자 지식.
아, 내가 과자 일곱 개씩 먹던 시절이 있었지. 없어, 없어.
아예
내일 점심 먹을 거?
더 모아야겠다, 그치?
어, 일단 쓰고 생각하자.
어, 엠빵 하자. 엄마가 듣고서 놀랬는데 아니, 남겠다고.
왜 너무 조금 모았다고?
왼쪽 구석에 보면 바닥 온도 조절 장치가 켜 있는데
네.
따뜻해.
요거 요거 밑에 저거 저 요쪽이요. 그쪽
아.
아, 네.
꺼졌다 켜졌다 흔들지 마시고요.
오.
화장실 뜨거운 물 잘 나오니까 사용하시면 되고, 세 분이시니까 제가 이불 하나 갖다 드릴게요.
와우.
야, 여기서 셋이 나도 되겠다. 야.
그니까. 아, 너무 좋아. 아, 너무 눕고 싶었어.
와, 진짜 편해. <laughs>
구워 먹는 치즈 누구야? 너네, 너네, 너 자꾸 이런 거 살래?
에하, 에하.
나 저거 꼭 먹고 싶었어.
어이없네.
포기할 수 없었어.
아, 세실실 분리수거. 그 혹시 모르니까 일단 더 먹을까?
예진이 얼음 줄까?
예진이 왜 안 줬어, 얼음? <laughs> 어이없어. 아, 예진이 얼음 줄까? 이거 뭐야? 예진이 왜 얼음 안 줬어?
예진이 얼음 좋아하는지 몰랐지. 야, 근데 냉장고 꽉 차서 기분 좋아. 우리 냉장고 소개. 짠.
어, 어, 흐른다.
여기 소고기랑 양념들, 그리고 연어. 아, 연어 주워 먹고 싶다.
근데 지금 너무 배고프다. 솔직히 마음 같아서는 바베큐 지금 준비하라고 하던 중인데.
버터 브라우니 먹을래? 나도 찍을래.
야, 너무 생생정보통 같은데?
해녀 할머니가 끓여주는 라면 아니야?
아, 계란이 딱.
아, 계란 탁 하면 딱인데, 그치?
그지?
그니까. 아쉽다.
완벽해.
너네는 계란 풀어?
아니?
안 풀어.
안 풀어? 나도 안 풀어.
어. 그게 반숙일 때 건져 먹어야 돼.
딱 맞네, 우리.
나도. 왜냐면 국물이 탁해지는 게 싫어. 와, 나 산속에서 라면 먹는 사람 같이 나오네.
뜨거워. 그니까. 이거 좀 찍어달라니까.
그거 같겠다. 줌에서 배경 까는 거.
<laughs> 빨리 먹고 싶다. 숟가락도 먹 줄까?
숟가락 먹는다고? <laughs> 먹는다, 숟가락.
어.
나?
음, 맛있어. 음, 음, 맛있다. 배고파서 그런가?
음, 좀.
밖에서 먹어서 그런가? 근데 여기 밖이 아니야?
바뀌야.
밖이지?
음, 절반 정도 바뀐 것 같아.
국물 맛있다. 야, 너 잘 끓였다.
나 라면 잘 끝나. 나도 다시 올 수 있어. 여섯 시쯤?
우리 한, 한 유월 이럴 때 오자. 날씨 진짜 좋을 때.
응.
빔 프로젝터 연결하는 중.
아니, 할 수 있어.
함.
<laughs> 빔 프로젝터가 너무 후졌어요.
아, 그냥 와이파이 꺼. 아니,
우리 바비큐
애가
야, 지금
먹으러 가야 돼.
힘들어하는 중.
한, 지금 한 시간 동안 연결해, 이거. 그다음에 유형?
아, 우리 코코 재도전?
아, 안 돼. 코코 잘.
어째 코코를 보고 잘 수가 있어. 어째 감정이 너무 메마른 거 아니야? 에? 아, 머리 망한 거야?
이스리머인가 봐.
와, 짱 감성 있다.
마늘이랑 고추만. 아, 근데 칼이 있어야 돼. 왜냐면 팽이버섯.
근데 가위 없나 여기 혹시?
야, 고기 진짜 굽기 어려울 것 같은데 이거 할 수 있겠니, 얘들아? <laughs> 우리가 할 수 있을까?
으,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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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와, 예쁘다.
무서워.
야, 이제 먹어도 될 것 같아.
고기 가위 가위.
가위. 어.
우수수 흘린다, 버섯.
다 건져?
음, 마늘은 다 건져도 될 것 같아.
미가 익고 있어요. 좀만 더 증진시켜야겠다. 너무 많은 거.
뭔 술이야? 너가 사온 거?
어, 지금 말았어. 와, 예쁘다, 그치?
불 자국만 내네.
조금 더 익혀줘.
더 할까? 그래.
어, 좀 흐물흐물해질 때까지.
좀 가생이 밀어놓고 소고기 먼저 먹어봐야지.
어.
아, 소고기 너무 이 익힘이 너무 좋아.
음.
너무 익힘을 잘.
<laughs> 다 들이대.
잘 구웠다. 고추랑.
아, 너무 맛있어.
음, 짱 맛있다.
우리가 호거해주지 않아? 아닌가?
아까 불쇼했을 때 찍어야 멋있는데.
너무 무서운데 그거.
어차피 다시 시작할 것 같아.
아, 그러니까 반 한 사분의 일 정도 잘라.
반만 잘라봐.
사분의 일.
저기 파열당한대.
어.
이 정도?
어, 그 정도 잘라. 아, 정말 힘들다 바베큐. <laughs> 그치?
버섯 이제 꺼내야 될 것 같아, 뭔가.
재밌고 힘들어. 다음 여행은 이제 호캉스로 배달이야.
그니까. 아, 뭔가 좀 뭐라 해야 되지? 이런 거 숙련이 돼야 될 것 같지 않아 좀?
많이 해봐야 돼, 근데.
어. 야, 꼬북치 맛있는데?
맛있어?
어. <laughs> 주워 먹으니까 맛있는데?
봐봐.
어때? 별 좀 보여?
아니?
오늘 별이 없는데요?
짠. 나도 껴줘.
짠.
아이.
안 돼.
짠.
<laughs> 우와, 진짜 맛있게 생겼다.
야, 컵홀더 없냐? 너.
<laughs> 아니, 카페냐고.
봤어.
그리고 누가 내 음료수에 라임즙 부었어.
아니, 라임 넣어야 맛있지 않아?
예진이요. 아,
원래 한 세 방울 정도 넣는 건데 너 몇 방울 넣었어?
녹여놔. 쭉.
좀 반응 있다.
그치?
생각보다 잘함.
야, 장갑 줄까?
아니, 괜찮아.
안 뜨거워 하나도. 불이 하나도 안 따뜻해, 세진아.
어, 그 무섭지 않아?
오히려 추워. 야, 야. 뭔가
된다, 된다. 잘한다, 잘한다.
아, 이거 우리의 역량에 따른 거구나, 캠프파이어가.
일어나는 것 같지?
야, 이제 좀 그래도 캠프파이어 느낌 조금씩 나는데?
응,
예쁘지 않아?
어.
따뜻해.
불꽃놀이 반짝이?
응.
근데 따뜻하진 않아, 지금도.
나 무서워서 못해. <laughs> 못해, 그거.
세진 못해?
어, 알았어.
세진이 구경해. 우리가 들고 있어.
찍어줄게.
응, 좋아. 이제 그만 붙여도 될 것 같아.
응, 응, 괜찮아.
응. 장작이나 하나 더 넣으면 될 것 같아.
오? 진짜 불멍 각 됐네?
응.
완전 괜찮지?
산불 조심이라고 써있다.
<laughs> 우리가 범인 되는 거야?
우리가 내는 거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 범인이다, 범인.
하트 그려줄게, 하트.
예쁘지?
응. 아, 끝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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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끝났어.
야, 너무 빨리 끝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삼십오 개.
다이소 거다.
아하.
야, 여기다 빨리 불자. 야, 빨리 불자, 빨리 불자.
끝나기 전에, 끝나기 전에 해야 돼, 끝나기 전에. 릴레이로 해야 돼, 릴레이로.
응.
이야, 세진이 줄까?
아! 맞니? 둘이 아주 다정하군.
두 개 해봐야지.
나도 하나 더 줘. 아, 이걸로 줘.
이것 봐, 어때?
<laughs> 이거 끝난 건가?
야, 이것 봐.
무서워.
사실상 불이 끝나기 전에 옮기느라 아무것도 못해.
야, 옮기는 사이에 나 끝나서 한 개 됐어, 다시.
<laughs> 흔들지도 못해.
이야. 두 개로 붙었나봐.
이야.
지금이야.
너무
야, 캠프파이어라는 게 원래 불 살리기만 하다가 집에 가는 거야?
그런 거 같아. <laughs> 짠.
나 핸드폰 찍어야지. 내 핸드폰 어딨지?
우리 술 마실 거예요. 저 빛이 너무 밝은가?
문 닫아줘?
<laughs> 어, 닫아봐.
닫아봐봐.
자, 우리 캐릭터 다 정했는데 저는 왕이에요. 세진이 왜 상인했어?
저 상궁.
나 돈 생각밖에 안 해서.
세진이는 <laughs> 돈밖에 모르는 상인. 그리고 예진이 신상궁.
예진이는 성공.
신상궁. 빨리 하라고 협박해서.
어, 신상궁. 주모랑 상궁 중에 고르라 그랬는데 상궁 한다고 해서 상궁. 이렇게 세 명이 게임을 할 거예요.
일단 처음이니까 약하게 가자. 독소 나만 조금.
쏘다 사약 보관소에 저장할게.
라임 넣지 말 거야. 그냥 맛 궁금하다.
그러게. 그 다음에 어떻게 해?
의리 게임 하는 건데 의리 게임은 세진이 지금 이겼잖아.
의리 게임이 뭐야? 응.
근데 가위바위보에서 그냥 이긴 사람부터 마시기 시작하자. 그러면 마셔서 마지막 사람이 다 마시는 거야.
아, 뭔지 알겠다.
응.
가위바위보.
와.
근데 술이 너무 맛있어서 다 마시게 되면 어떡해?
응. 냄새만 마셔도 돼. 일 등은.
야, 진짜 맛있어.
맛있어?
다 마시고 싶어?
<laughs> 이거 뭐 다 먹어나니까?
완전 트로피칼. 야, 진짜 맛있다.
그 다음 누구였지? 애야, 애야 해봐.
응, 나. 이.
이.
아, 곡간 열쇠?
관 열쇠.
나 왕. 한대 면제권.
하나면 안 될 거?
응.
아.
쓸모없구만.
<laughs> 먹고 싶은데?
그니까.
너야.
아, 배불러.
이거 어떻게 까는 거지?
이건 뭐야?
우리 술게임 두 번째예요.
자, 두 번째 술게임 할 거예요.
이거 한번 읽어줘. 어떤 퀴즈왕인지.
안 보여. <laughs>
술자리 퀴즈왕. 퀴즈도 풀고 술도 마시는 술게임 퀴즈. 게임 시작 전 카드를 꼭 읽어주, 섞어주세요.
예진이 트위치 도네 같아. <laughs>
<laughs> 어, 하나 한 다음에 너가 먼저 읽어. 그 다음에 너가 문제 낼 건지 아니면 다 같이 하는 건지 한번.
이게 게임 설명.
<laughs> 아, 그게 설명이야? 아, 내가 읽어볼게. 원형으로 둘러 앉았고 뒤집어서 좀 순서를 정하고.
<laughs> 왜 이렇게 글씨가 많아?
예진이.
이거를 예진이가 나 한 거 하면 돼, 아까 그거?
하나, 둘, 셋.
시작!
닥쳐국전골, 닥쳐국전골.
이거 다 이기면 뭐야?
잘했다. 이기면 넘어가기.
끝이지 뭐.
벌칙이 뭐였냐면은 이게 뭐야?
그리고 벌칙은 짜릿한 안주 먹기. <laughs>
이거다 이거 그럼.
일, 이, 삼 번 이렇게 술이 있는데 하나는 진짜 찐 참이슬이고 하나는 토닉워터 플러스 참이슬, 그리고 하나는 진짜 맛있는 음료수였나? 맛있는 거지 하여튼.
불쌍한 술이랑.
그래서 복불복인데 사실 일, 이, 삼 번을 정하는 의미가 그렇게 크게는 없는데 한 바퀴 돌아온 사람이 고를 수 있는 기회는 준다.
근데 하나는 생소주일걸?
어, 생소주야.
그게 크지?
근데 골랐을 때 이제 먼저 골라도 술을 걸릴 수 있다는 거. 말 진짜 못하네. <laughs> 주막맙을 해가지고 할 겁니다. 야, 너무 진심인 거 아니야 이거?
자기, 자기 톡에 보내고 자기 카톡에 보내고 여기다 이제 화- 올려서 확인하자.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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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 배불러.
저 엔터테이너 어떡하지?
예진이 게임에 통달했네.
야, 이거 못 맞추는 사람이 먹는 거야?
어, 못 맞춘 사람이 먹는 거.
야?
야, 세진이가 먹으면 돼. 아! 야, 나 진짜, 나 진짜 너무 썼어.
이거는 깔랑맛이야.
야, 먹으면서 진짜
야, 근데 솔직히 우리 것도 만만치 않았지?
웃겨 뒤지는 줄 알아.
아, 나 진짜 이거 셋 다 벌칙 준가?
이거 다 먹었어요. 세진이가 설거지 해준다.
그리고 쓰레기가 이렇게 많아요.
나 다 먹었어.
세진아, 우리 캠프파이어 꺼졌어?
아예 꺼졌어.
힝. 하루 더 있다 가고 싶다.
내 말이. 맨날 놀러 오면 그런 생각해.
귀찮아.
집 가기 귀찮아서.
아침 상황. 라면을 끓였고요.
아직 안 끓였는데?
끓고 있잖아.
<laughs> 나 면도 안 넣었어. <laughs>
<laughs> 그리고 고기랑 소세지 데우기. <laughs> 파채를 넣어서 먹을 거예요, 라면에. 완전 안개가 꼈어요.
우리 보여?
어. 근데 되게 어디 갇혀있는 것 같아.
마이너스.
안녕.
오늘은 클라우디.
라면 장인.
세 개를 끓일 때는 두 개의 물을 넣니라.
그래야 맛있어?
그래, 안 싱거워.
음.
라면은 짜야 맛있어.
여기에 써있는 대로 넣으면 안 됩니까?
잘 모르겠어요.
<laughs> 감으로 하시는 편이에요?
오백오십, 저 오백오십 밀리리터 몰라요.
아.
오백오십 밀리리터를 잴 줄 몰라.
<laughs> 까마귀 소리인가?
응, 자는데 까마귀 소리가 많이 나던데?
어, 왜 떡볶이 냄새가 나지?
타나서? 근데 아무 냄새도 안 나, 나는.
그냥 내가 먹고 싶은 건가?
아무 냄새.
귀국 산장에서의 라면 먹방.
예진이 이번에도 잘 끓였어 아주.
합격이야?
응. 아.
완전 칼칼하네. 팔아서 그런가? 어제보다 칼칼하다. <coughs> 아, 뜨거.
해장 끝이다 진짜.
초코마루 청크.
아이스크림 원래 부드러운 건가? 아, 그 좀 밑에도 너무 말랑말랑한데?
저 냉동실이 음, 다 맛있어.
저거 냉동실 바본가 봐.
음. 겁나 맛있다.
마지막 뒷정리 타임.
안 먹어도 될 것 같아, 세진아.
아,
안녕.
우리 좀 이런 쪽으로 나가서 가자.
그래?
커피베이 있다. 여기는 간이 카페 있고 <laughs> 커피베이 이런 데 나가서 저기 어차피 맞은편이니까 둘 중 하나 가자.
아, 근데 좀 용산에서 밥 먹으려면 자중이네.
아메리카노만 먹으면 돼.
금방이잖아, 너무. 그치?
매실차를 먹을 거예요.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 나만 매실차. 아메리카노 싫어.
우리 수분 보충하는 보람 없고 <laughs> 커피하고 박망금 매운 갈비찜도
그거 너무 좋아해, 진짜. 너무 맛있어, 거기. 갈비탕도 진짜 맛있는데, 거기. 아, 진짜 맛있네. 한국 쌀국수인데?
쌀국수 진짜 오랜만이다.
음.
맛있겠다.
음? 고기가 진짜 맛있다. 안녕 여러분. 저는 이렇게 집에 와서 밀린 집안일들이랑 이제 좀 정리 좀 하고 귤 먹으면서 <laughs> 티비 보려고 앉았습니다. 피곤하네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글램핑 하러 가서 고기도 구워 먹고 술도 마시고 재밌는 게임도 하고 이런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저도 이제 좀 푹 쉬다가 다시 또 편집을 하러 가야 되기 때문에 빨리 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오늘 영상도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요. 우리는 다음 재밌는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